설 명절에는 건강이 듬뿍 담긴 청정 진도 농수산품을 선물하세요. 주문은 굿모닝 진도 공육일 오사사 사사사팔 번으로 전화주시면 됩니다. 진도군 노인 전문 요양병원이 가족과 같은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간병인을 모집합니다. 경력은 무관하며 자세한 사항은 공육일 오사이 삼천사 번으로 문의주시면 됩니다. 나무의료재단 진도군 노인 전문 요양병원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오년 일월 십칠일 지역 단신입니다. 진도군의 공공비축미 매입의 특등 비율이 광주, 전남에서 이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작년 여름 두 번의 집중 호우와 벼멸구 피해에도 불구하고 고품질 쌀을 생산했습니다. 설 명절을 맞아 아리랑 상품권을 십 퍼센트 할인 판매합니다. 김희수 군수는 이번 할인 판매가 설 명절에 국민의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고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진도군 산림조합과 강진군 산림조합이 고향사랑기부제 이백만 원씩을 최근 상호 기부했습니다. 허용범 진도산림 조합장은 고향사랑기부 활성화를 위해 산림조합 직원들이 마음을 다해 동참했다고 밝혔습니다. 진도소방서는 휴양시설인 풍경 오토 캠핑장 등을 대상으로 다음 달까지 화재 안전 대책을 추진합니다. 김재출 소방서장은 겨울철 취사와 난방 등 화기 취급이 증가하면서 화재와 일산화탄소 중독 등 안전사고로 인한 인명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폴리뉴스 진도군 기자협회 울림과 함께한 지역단신이었습니다. 청정 진도와 함께하는 굿모닝 진도. 믿고 먹을 수 있는 진도 특산품을 선물하세요. 맑고 깨끗한 다도해에서 생산된 토시오 전복장, 김, 미역, 다시마 자반과 해썹 인증을 획득한 반건조 생선. 맛과 멋, 건강이 듬뿍 담긴 굿모닝 진도를 선물하세요.